우주에 대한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는 138억 년 전 빅뱅으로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이론은 진리로 여겨졌고 모든 교과서와 과학 다큐멘터리는 이론을 기반으로 세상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설명했죠. 하지만 이제 과학자들이 이 믿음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. 허블 상수, 즉 우주의 팽창 속도에 대한 연구 결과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. 어떤 연구자는 67이라고 하고 어떤 연구자는 73이라고 합니다. 이 단순한 오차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는 우주의 나이나 시간 개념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. 또한 우주가 대칭적으로 팽창한다는 전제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. 하늘에 따라 밝기의 차이가 있고 팽창 속도도 다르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진실과 착각은 어디까지인지 의문이 듭니다. 지금 이 순간 100년 넘게 지켜온 표준 우주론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underway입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우주의 정의는 사실 틀렸던 것일지도 모릅니다. 이제 새로운 우주 이야기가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